<laughs> 이게 진짜 존나 웃김.
<laughs> 다, 다이몬 마사루!
가라 가라 마사루. 아씨, 아, 나도.
아, 코슈폴 한 번 더 해야겠다.
<laughs>
아, 이게 자꾸만, 그러니까 재미는 있는데,
재미는 끝내주거든. 아, 근데 둘 다 나와야 되는데 말이지.
로그가 조금 아쉬워가지고.
그러니까 로우가 좀 아쉽다. 자, 이번에는 다이스 좀 이겨라. <laughs> 언제 이길래?
이번엔 제 승리로군요. 언제 이길래요?
다이스 롤 육.
어, 이건 지겠다.
또 졌는데?
어?
오!
뭐야?
다시 한 번 더. 다이스 롤 이, 일.
이, 제발 저, 어, 졌다.
오케이. 엄, 씨발, 패가 이게 뭐지?
저 이대로 해볼게요.
의외로 나도 괜찮을지도? <laughs> 내가, 내가 성공이야. 육성 카프리몬 늘 소멸시키고. <laughs> 코스트, 등장 코스트를 마이너스 이에서 프로토 기즈몬이야. 일 코 등장 시 one draw one 파괴가 있다. 한 장을 드로우하고, 그래, 얘를 파괴하자. 엑시 파괴하고 turn end.
아, 정말 짜다.
<laughs> 디지몬을 끽해봐야 인공 생명체야.
드로우.
실제로 난 디지몬한테 애정을, 많은 애정을 쏟았다. 그 황제드라몬 덱 굴릴 때마다 엑스브이몬, 엑스브이몬, 엑스브이몬이고 스팅몬, 스팅몬, 스팅몬이야. 이런 새끼들한테 잘해줘봐야 뭐해. 때려쳐. <laughs> 잘해주는 만큼 잘해야 될 거 아니야.
반박할 수가 없다.
그니까.
아무튼 부하 코로몬, 이제 아구몬을 진화시키고 원드로
오케이. 음. 네, 넌 일 코밖에 없어.
아구몬 삼 코스트.
어, 오케이.
그래서 네 장 오픈해가지고 그 중에 이제 그레이몬을 포함하는 디지몬 카드 한 장과 최건우를 패에 추가합니다.
음. 맞지?
이거 완전 럭키 비키 하잖아.
오, 좀 맛있는데?
건우하고 그냥 뭐 지오그레이몬 가지고 오죠.
지오그레이몬을 서치할 수 있지. 오케이.
엔드요.
My turn draw. 그러면은 육성을 먼저 하고 프로토 기즈몬도 소멸시키는 것으로 기즈몬 엘티를 등장. 어, 등장 코스트 마이너스 사라서 이 코 등장이다. 등장 시 효과 발동. 덱에서 두 장을 드로우하고 두 장을 파괴시킨다. 니제 헤그몬이랑 장태수! <laughs> 그리고 니제 헤그몬 파괴 시 메모리 플러스 원이 달려있다.
뭐
맛있다.
이걸 벌다니.
다시 한번 코스를 짜게 해주지. 피나몬을 좁히는 것으로 일 코 등장.
뭐
프로토 기즈몬 등장 시 덱에서 한 장을 드로우하고 한 장을 파괴한다. 기즈몬 엑스티를 파괴시킨다. 그리고 에, 근데 여기서 더 할 게 없네? 그냥 삼 코스트 받으세요? 하세요? <laughs>
이걸 주다니 웬일로. 그러면 이 코스트 지오그레이몬 일단 한 장 드로우하고 자신의 필드에 최건우가 없다면 최건우를 내릴 수 있죠.
어허. 나와라, 다, 다이몬!
아,
있네, 씨. 계열받네, 그냥.
다이몬 등장 시 이 테이머를 rest 시킬 수 있고요.
등장시. Yes.
이 테이머가 rest 했을 때 턴 종료 시까지 상대의 디지몬을 한 마리 디피 마이너스 삼천, 그리고 아구몬, 그레이몬을 포함하는 자신의 디지몬이 있다면 메모리 플러스 일을 합니다.
오케이.
일단 이 자식 죽여버리고 메모리 플러스 일.
아, 내, 내 프로토 디지몬이. 게다가 보정이란 말이지, 저 건우는.
그리고 이쪽에도 지오그레이몬 그래서 한 장 드로우.
오, 이 코스트. 오케이.
그리고 이쪽에 삼 코스트 라이즈 그레이몬
라이즈까지.
그래서 한 장을 또 드로우하고 효과로 또 건우를 내려서 건우의 효과를 발동해서 삼천을 깎고
라이즈의 효과. <laughs> 아, 진짜. 개꿀받네, 그냥.
있으니까 메모리 플러스 일.
오케이. 아, 개꿀받네. 그럼 내 턴인가?
예.
자, 드로우. 일단은 육성을 하고 에렉몬으로 진화. 그리고 드로우. 디지몬 에이티로 시큐리티 어택 육천.
과연
아이, 왜 나왔어?
좋았어.
흠, 살면 곤란한데. 차라리 뒤져야 되는데 말이지.
<laughs> 역시 디지몬 학살자 장태수, 산태수, 산태수.
아, 차, 차라리 죽어야 되는데. 보통 확률로 다음 턴이면은 샤인 그레이몬 자식이 나올 거란 말이지. 존나 무서운데.
이 샤인의 용이 간다.
<laughs> 맞네. 아, 이렇게 하면 되겠다. 그러면은 패에서 아스타몬을 등장.
어,
칠 코스트 오 코까지 주고 등장 시 이 친구의 효과 발동 퍼플인 내 디지몬을 소멸시키는 것으로 내 패에서 벨페몬을 포함하는 디지몬 카드를 진화를 시킬 수 있다.
이렇게 주다니. 어.
레지몬을 진화시키고 드로우. 그리고 소멸된 디지몬 에이티의 효과, 디지몬이랑 그 프로토 디지몬을 덱으로 되돌리고 묘지에 있는 디지몬 엑스티를 등장시키고 디지몬 엑스티 등장 시의 효과 묘지에 있는 장태수를 발동시키고 <laughs>
<laughs> It's show time.
나는 여기서 turn end다. 자, 해라. <laughs> 디지몬에게 애정해봤자 아무런 쓸데가 없다는 걸 내가 이 자리에서 가르쳐주마.
드로우. 그러면은 삼 코스트 샤인 그레이몬.
어.
코스트.
등장 드로우. 샤인 그레이몬으로 이제 시큐리티 어택을 하겠습니다.
어. Security. Security attack 시 디지몬의 효과 blocker야.
네.
대신 맞겠어. 디지몬이 소멸되고 여기에서 프로토 기즈몬을 그냥 등장을 시킬 수 있고, 프로토 기즈몬의 효과 등장 시 one draw one 파기가 있어. 한 장을 draw하고 장태수를 갈, 어, 장태수를 갈고.
아, 난 장태수가 너무 미워.
<laughs>
야!
뭔데 또?
샤인 그레이몬 루잉 모드를 진화
뭐라고? <laughs>
절대 용서 못해. 저건 뭐지?
하고 얘가 진화 시 상대 턴 종료 시까지 상대 디지몬은 전부 디피 마이너스 오천을 시키고요.
아, 맞아.
엔드하도록 하겠습니다.
프로모 기즈몬은 그럼 날아가고. 아이.
샤인 그레이몬 왜 그래? 예!
<laughs> 그러면 여기서 턴 종료 시 장태수의 효과 one draw를 하고 원파기를 진행할 수 있다.
고독한
한 장을 파기하고 그 다음에 장태수를 레이지 모드 밑에다가 <laughs> 넣고
이 장태수가 몸소 벨페몬의 마음이 될 수밖에 없겠군.
그 다음에 내 턴이야. Draw.
대충 원작 고증 예 들어와가지고
맞아. 그럼 얘도 지금 오천 나와줬잖아. 어, 구천. 아, 디피가 좀 낮네. 구천이면은. 이 코스트 포큐파몬으로 진화. 오케이, draw.
그래서 올라오면 죽습니다.
음, 올라오면 죽어. 그래서 이번 턴에 올리지 않겠어. 그러면은 벨페몬 슬립 모드로 일 코스트 진화시키고 draw. 난 여기서 turn end. 근데 상포 보정이 있고 draw. 슬립 모드는 상대의 효과를 받지 않으니까 루인 모드의 소멸 범위에 벗어날 수 있지.
네, 루잉 모드. 네, 그러면은 아구몬
하나씩. 상포 등장. 이게 아, <laughs> 이 새끼도 나왔는데?
네 장 오픈해서 흠,
<laughs> 흠, 다 보겠네.
흠, 그러면은 뭐 가져가고
아이, 제기랄. 저것도 보겠네, 보나마나. 좀, 조만간.
그러면 루잉 모드로 시큐리티 어택 하겠습니다.
Security attack. 만 오천에 한 장 세트.
네.
얍! 아, 가주몬 엑스티.
그리고 루잉 모드는 어택 종료 시 상대 디지몬 한 마리 소멸시키는데 받지 않고 그냥 얘만, 네, 본인만 소멸하고 애초에 못 놓고 테이머가 있으면은 그래서 리커버리 하나.
디지몬. 어택 종료 시. 본인도 소멸. 음, 그치. 근데 리커버리가 할 수 있어. 오케이.
하,
그리고 저 녀석이 소멸했을 때 마이너스 오천이 또 적용이 돼 있지.
네. 라이즈 그레이몬으로 진화시킬게요.
어, 저게 맞지.
엔드.
My turn. Draw를 받기 전에 어, 상대 턴 종료 시 어, 벨페몬 슬립 모드는 레이지 모드로 파기를 시켜서 다시 모드 체인지를 시킬 수 있고, 올려 잊어. <laughs> 소멸 시 삼 이하 디지몬을 소멸시킨다.
이런
<laughs> 그리고 나는 one draw one 파기가 있어.
어, 쿠치메라몬의 효과로 one draw 하고 그 다음에 one 파기까지. 어, 그래, 얘를 파기하자. 얘 파기하고. 근데 벨페몬 레이지 모드는 두 대 때리려면 옆에 디지몬이 한 마리 더 있어야 되거든.
그렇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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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레이지 모드로 시큐리티 어택 한 장만 때릴게 그럼.
과연 리커버리 된 사부는? 다 다이모.
아, 다이몬 겁나 많네 진짜. 그러면은 파스토몬을 삼 포 등장. 하지만 루인 모드의 효과로 곧바로 뒤져야 되지. 어, 소멸시 one draw one 파기 능력이
뭐야, 이거 원래 오히려 더 이득 아닌가?
오히려 좋을 수도. one draw하고 one 파기를 할 건데 장태수! <laughs> 그리고 아이고몬 스펙터블 사 포 등장. 근데 바로 또 소멸되고. 오히려 좋은데? 오히려 좋아. 이거랑 에이티 하나 파기할게요. 자, 이 건이야.
드로우 이제 올릴게요.
룰루랄라 무사 통과.
번호를 쓸게요.
메모리 하나 쓰고
그리고 샤인 그레이몬으로 진화.
그리고 삼 코스트 진화시
한 장 드로우. 그리고 진화 시 상대의 디지몬 한 체에 디피 마이너스 삼천하고 시큐리티에다가 전부 삼 마이너스 삼천 하고요.
어 마이너스 삼천을 더하고
그리고 얘한테 디피 플러스 삼천을 시키고 시큐리티 플러스 일.
그리고 패 나는 그 자식도 있다는 걸 알고 있거든.
그리고 올리고 충전 디지소울 퍼스트
아, 존나 어지럽다 진짜.
샤인 그레이몬 각성 모드.
반드시 장태수를 쓰러뜨린다. 디지소울 버스트! 샤인 그레이몬 각성 모드!
샤인 그레이몬 각성 모드.
맞아, 한 판이면은 각성 모드, 각성 모드긴 해.
각성 모드. 그리고 나온 다음에 이 녀석은 만 이천 디지몬으로 침입이 가능합니다.
진화시.
그러면은 고중대로 야!
아,
오지마.
아, 내 벨페몬 일단 소멸되고. 아,
무슨 이거는 네가 감히!
한 장 파기.
어...
그리고 나한테 다음 턴에 미래가 없을 것 같은데.
사, 사 코스트 주고 엔드 샤인 그레이몬 버스터 모드는 벗겨지고요.
아, 내 시큐리티 어디 갔어? 아, 근데 좆될 것 같은데? <laughs> 이걸로 이길 수가 없는데 지금? <laughs>
일 코스트로?
구라타! <laughs> 또 있니 설마? 에이 진짜 지랄하지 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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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와, 존나 웃기네.
아, 아, 미치겠다. 아, 근데 나왔다.
와, 루인이랑 버스트 모드 다 나왔네, 그냥. 와.
제가 생각했던 거 다 나왔어요.
아, 진짜 생각해도 다 나왔네.
아.